최근 첨예한 갈등이 이어져 온 한국과 일본, 어려운 상황 속에 경제 발전을 위해 양국의 기업인들이 논의에 나섰습니다. 참여한 경제인들은 다소 경색된 양국의 관계가 경제 발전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소통과 협의를 이어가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박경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가 간 수출 규제로 작용한 화이트리스트 배제, 군사정보 보호협정 약화로 이어진 지소미아 중단. 최근 한일 관계가 다소 위축된 가운데 한국과 일본의 기업인 300여 명이 모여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1969년 첫 회의를 개최한 한일 경제인회의. 50년 동안 해마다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열려온 회의지만 올해는 양국의 관계 악화 등의 이례적인 이유로 지난 5월이던 당초 개최 시기에서 4개월 늦춰 열렸습니다. 개회식 연설에 나선 내빈들은 양국 경제협력 증진이라는 회의 목적에 앞서 냉각된 양국 관계가 먼저 회복돼야 한다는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김윤 삼양홀딩스 회장은 한국과 일본이 필연적인 이웃임을 강조하며 인구 고령화와 같은 문제점을 함께 해결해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일 양국은 숙명적 이웃으로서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세계 시장에서 선의로 경쟁하면서 최대한의 협력을 통해 공존 공영해야만 하고, 그리고 특히 저출산, 고령화, 구인난과 취업난 등 공통의 해결 과제가 산적해 있기에 소중한 소통과 협력이 절실합니다.
손경식 CJ 회장은 경제적 가치를 넘어 동북아 평화와 국제분업의 선순환을 위해 양국이 마음을 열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안보 협력의 끈을 든든히 유지할 때 서로의 번영과 안정이 확보될 수 있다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한일 양국이 함께 지역 안정과 평화를 위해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의 제도화를 해 나가야 합니다.
일본 측 단장인 사사키 미키오 일한경제협회 회장도 양국의 제3국 협업, 인재와 문화교류, 차세대 네트워크 지역교류 활성화 등을 제시하며 경제 외에 다양한 교류를 이어갈 것을 제안했습니다. 기업인들은 해결되지 않은 역사적 문제가 원만히 해결돼 먼저 국가 간 신뢰 회복과 교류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데 뜻을 같이 했습니다. 25일 오후에는 양국 기업인들의 한일 공통과제 실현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며 이후 공동성명 채택까지 진행될 예정. 이번 회의가 경제적 합의점 도출을 넘어 얼어붙은 한일 관계 회복에도 기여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빡센뉴스 박경현입니다.